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세상 모든 지식을 알고 계신 허경영 총재님 안녕하세요. 저는 해양 포유류인 돌고래에 대해서 너무 궁금한 점이 많아 이렇게 영상 편지를 띄우게 되었습니다. 돌고래들은 초음파를 사용해서 인간처럼 의사소통을 서로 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들의 의사소통 수준이 인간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수준인지 이것이 너무 궁금합니다. 그리고 인간과 돌고래가 서로 대화를 할 수 있는 통역 장치가 만들어질 수 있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들의 생각이 신인의 지식을 조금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돌고래는 원래 육지에 살던 짐승이에요. 바다 물고기가 아니잖아. 그러다 육지에 살다가 점점점 물가에 먹이 때문에 물 쪽으로 들어갔지. 들어가서 다리가 퇴화돼 버린 거야. 퇴화돼서 고래가 된 거지. 그러니까 고래가 동물입니까? 물고기입니까? 동물이야. 동물이 물가에 살다가 수달같이 된 거예요. 수달. 수달이 자꾸 물가에 살잖아. 먹이가 전부 물속에서 많이 잡아먹어. 그러다 보니까 점점 발이 지느러미로 바뀌어가는 거지. 수달이. 이렇게 되다가 그게 오랜 세월이 되면 유전자가 감지를 해. 야, 물속을 많이 뛰어다니다 보니까 이게 불편하네. 그걸 입력을 심어 내에서 구조가 바뀌어. 알겠죠? 그 어머니가 키가 작으면 딸이 키가 클 수가 있어. 어머니가 계속 마음속에 키 큰 사람을 부러워하는 거야. 이거 한시도 그걸 안 놓고 있으면 키 큰 딸이 나와. 다리가 늘씬하고 잘생긴 딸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응? 그러니까 이와 같이 유전자는 본인이 원하는 쪽으로 변형이 돼. 그래서 깊은 속에서 물고기를 잡는 새들은 이 부리가 점점 세월이 흘러갈수록 길어져. 그죠? 근데 얕은 쪽에서 잡는 새들은 점점 짧아진단 말이야. 먹이 서식지가 어디냐 따라서 몸이 바뀌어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을 마음속으로 성형해 준다고 그러지. 여러분이 나를 자꾸 바라보잖아? 그러면 얼굴이 평화로워져. 그러면서 점점 미인으로 바뀌어. 내 모습을 닮아간다니까. 거짓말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바라봄의 법칙이야. 바라보면 그렇게 바뀌어나가. 알겠죠? 근데 맨날 형사나 검사들은 그 참 괴로운 직업이야. 범인들을 바라봐요. 범인들을 바라보니까 그들이 마음속에 주로 뭐가 박혀 있어. 뭐 아주 도둑놈들 뭐 아주 이런 사람만 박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 얼굴을 보면 뭔가 불안감이 전달이 돼. 돌고래처럼 텔레파시로 와.
텔레파시 오는데 절에 있는 스님을 보거나 노스님을 보거나 훌륭한 목사를 쳐다보면 마음이 편안해져. 불안하지가 않아. 아, 그래 안 그래? 그 사람은 많은 성도들 중에 착하게 살겠다는 사람들, 찾아온 사람들을 많이 만나. 그리고 위로를 많이 해줘. 장례식을 목사님들은 많이 참석해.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인간이 이렇게 죽는구나. 이걸 가장 많이 목격하는 사람이 목사들이고 스님들이야. 아무리 공부를 한다 하더라도 죽음을 자꾸 목격하다 보면 사람이 욕심을 내려놓게 돼. 자꾸 자꾸. 야, 이게 이 집 일이 아니다. 이 장로님이 오늘 죽었는데 장로님이 돌아갔지만 이게 장로님이 돌아간 게 아니라 이거 나도 언제 갈지 모르겠구나. 이렇게 돼야 안 돼. 그러니까 자꾸 장례식에 성직자들이 목사님이나 스님들은 많이 참석하다 보니까 그냥 살아있다는 이 자체가 죽음을 대기하는 것이지 이게 뭐 별게 아니구나. 그래서 마음을 내려놨어, 그 사람들은. 그래서 얼굴 보면 평화로워. 이건 마음이 자기 얼굴을 성형을 해. 마음이. 그래서 노래를 잘 부르는 여자는 반드시 미인이라 해야 돼. 못생긴 여자가 노래를 잘 부른다 그러면 그건 전부 거짓말이야. 왜? 이쁜 사람 몸에서 이쁜 소리가 나오지. 못생긴 사람 몸에서 좋은 소리가 나오지 이쁜 노래가 나올 수가 없어요. 괴상한 노래나 나오겠지. 어? 우리나라 뭐, 어? 한이 맺힌 키가 작은 무슨 가수 있잖아. 그런 가수는 창밖에 여자 그런 게 나올 수 있지, 그죠? 그러니까 어떤 컴플렉스가 있을 때 호소가 그게 나타나지. 그러니까 그걸 만회하려고 하는 게 인간의 유전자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기가 남보다 좀 못나고 키도 적고 하니까 호소력을 발휘해. 여자한테 퇴짜도 많이 당해. 학창시절에. 키 작다고. 그러니까 뭐가 있어? 야망이 생기고, 그래 내가 작지만 한번 보여주겠다. 그래서 나폴레옹 키가 작잖아. 박 대통령이 키가 작잖아. 이런 사람들이 뭔가 해내. 그런 게 있겠죠. 그러니까 그 유전자가 그 반대 급부를 꼭 만들려고 노력해. 그래서 가능하면은 좋은 걸 바라보면은 좋아지는 거야. 좋아지는 현상이 와요. 그래서 마음으로 성형을 해라. 내가 그런 책을 내고 싶지만 바빠서 못 내요. 마음으로 성형을 해야지 칼로 성형하는 것보다 낫다. 그게 바로 아까 조금 전에 그 뭐야, 왜 그게 없어졌나?
돌고래 이야기야. 돌고래가 다리가 슬슬슬 없어진 거야. 물가에서 몇천 년 지나다 보니까 다리가 없어지면서 동물의 그 순발력이 물속으로 들어가 버렸어. 그러니까 언어가 바깥에서는 목소리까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버린 거야. 고래 울음소리 있죠? 어 하고 이러고 우는 게 그 물고기 울음소리가 아니야. 그 돌고래도 목 성대까지 바뀌어버렸어. 그래서 그렇게 바뀐 거고, 그거 답답하니까 물속에서는 공기의 흐름하고 다르잖아, 소리가. 그러니까 뭘로 보내 돌고래가? 초음파로. 초음파로 대화하는 거야. 그래서 쥐새끼들이나 돌고래나 이 육지동물들은 초음파를 많이 써. 쥐들은 먼 데서 오는 그런 걸 들어요. 그래서 배가 침몰할 걸 쥐새끼는 이미 초음파를 알아. 알겠죠? 돌고래도 마찬가지고. 포유류야. 포유류가 돌고래예요. 알겠죠? 그래서 돌고래가 언어를, 이 동물들은 언어를 초음파로 하는 동물들이 많아. 알겠죠? 뭐 모기나 이런 동물들은 소리를 보내가지고 거기서 들려오는 그걸 가지고 거리를 재. 아, 내가 이 남자 얼굴 앞에 왔구나. 이런 걸 초음파를 던져가지고 오는 거리를 재보고, 아, 내가 어디쯤 왔구나. 이걸 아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거리를 재는 것도 초음파로. 뭐든 초음파. 돌고래만 그런 게 아니야. 많은 동물이 그런 게 많아요. 그러면 이 초음파에서 재게끔 유전자가 변형돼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우리는 가변성을 창조할 때 만들어 놨어요. 알겠죠? 고정이 아니야. 가변성. 모든 인간은 가변성을 가지고 있어요. 알겠죠? 그러면 뭐 뇌 가변성이 있죠? 뇌 속에는 가변성을 가지고 있어. 뭐든지 그걸 들어서 그게 좋으면 좋은 쪽으로 진화가 돼가는 거예요. 나쁜 쪽은 퇴화가 되는 거예요. 야, 이거 다리가 불편하네. 물속에 들어가니까. 야, 빼버려. 이렇게 되는, 점점 퇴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돌고래의 초음파뿐이 아니라 텔레파시로도 주고받아요. 초음파로 주고받는 건 갔다가 올 때 그 소리를 가지고 느끼는 게 있고, 또 텔레파시를 가지고 또 대화를 하는 동물도 있어요. 그래서 인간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 자기가 처한 상황에서 자기가 최대한 소통을 하기 위해서 몸에서 머리에서 나온 거예요. 그게 개발돼 놓은 게 초음파 소통이에요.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막 별로 신비한 건 없어. 그 마지막에 뭐였지 질문이?
돌고래의 통역 장치는 인간과 돌고래의 통역 장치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예, 만들어질 수 있는지.
그거는 앞으로 얼마든지 앞으로는 그런 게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서로의 소통. 그래서 이미 돌고래의 그 초음파를 분석해가지고 그거를 연구하는 교수들이 있어. 그래서 그거를 인간과 교류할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이미 동물학자들은 통역도 해요. 돌고래 소리를 듣고 알아듣고 무슨 통역을 탁탁탁 하잖아. 그런 장치는 앞으로 얼마든지 나옵니다.